안녕하세요. 어, 나, 지나가다가 소나무가 늘씬늘씬하니 자리를 잡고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바람이 보니까요, 동영상으로 찍으니까 약간 흔들리는 모습도 보일 거예요. 이 소나무는 딱 보니까 우리 한국 고유의 에, 나무입니다. 적송이라고 약간 붉은, 붉은 빛이 돌죠. 예. 흔히 지금 우리나라의 그 리기다 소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 리기다 소나무는 어, 나무 어, 둥치에가 이게 잡, 잡털이 많이 나요. 잡털이 좀 지저분하죠. 물론 그 목재로 그 활용도 잘 안되고 나무 성, 성질이 좀 무르답니다. 물론. 근데 우리나라 소나무는 에, 굉장히 그, 어, 가구로도 쓰고 어, 좀 강한, 강하다고 그러죠. 여기 지금 쭉 그 약간 언덕배기인데 쭉 이렇게 심어놨네요. 에, 그 이게 이제 좀 담 언덕배기 저기 만약에 에, 바람이 분다든지 할 때 그런 방풍림 역할도 하고 또 제방 같은 거 허물어지지 않게 그런 역할도 하지요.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? 가끔 제가 가다가 이 포스팅을 하고 했습니다만 음악, 음악을 실어가지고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제가 말로 육성으로 설명하면서 에, 올리고, 올리려고 합니다. 이 언덕을 넘어서면 이제 축구장입니다. 축구장. 아주 하늘도 파랗고 좋네요. 그래서 마칩니다.